자, 선생님이 이제 설명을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뭐를 배운다? 서유럽 봉건사회 형성에 대해서 74쪽부터 설명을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야 돼요. 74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몇 쪽을 봐야 하냐 하면 교과서 여기다 써드릴게요. 39쪽부터 봐야 합니다. 몇 쪽이요? 화면 보시면 대답하셔야 됩니다. 39쪽이에요. 39쪽으로 오겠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교과서를 넘겨보셔야 돼요. 39쪽에 지도 하나 나옵니다. 지도 제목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니다. 로마 제국의 영역. 그래서 가운데 구분선이 있네요. 구분선 왼쪽이 서로마가 될 것이고요. 선생님이 써놨습니다. 오른쪽을 보면 동로마가 된다. 그런데 오늘 다시 74쪽으로 돌아오세요. 오늘 멸망한 로마는 어느 로마야? 서로마가 된단 말이죠. 그럼 이 서로마가 멸망하게 되면서 게르만족이 그 지역에 살면서 뭐가 시작된다? 서유럽 봉건사회, 더 나아가서 중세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중세시대는 언제까지 지속된다? 동로마까지 멸망하게 되는 1453년, 그러니까 15세기까지 약 1000년간의 중세시대라고 하는데 그 중세시대의 시작을 여러분과 선생님이 같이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다 이 소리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아니 멀쩡하게 잘 있던 것 같던 로마 제국, 그 가운데서도 서로마 제국이 왜 멸망했어요, 쌤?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남쪽으로 무슨 부족이 내려와요? 게르만 부족이 내려옵니다. 게르만 부족은 왜 내려오는데? 왜? 뭐가 아쉬워서? 자, 선생님이 오른쪽에 뭐라고 써놨어요? 한나라라고 써놨습니다. 이 한나라는 누구랑 싸워요? 흉노랑 싸웁니다. 근데 이 흉노가 점점 점점 유럽 쪽으로 밀려나게 되면서 새로운 new name을 얻게 되나니 그 이름하여 훈입니다.
그래서 이 훈이라는 이름을 얻고 나서 점점 이 지역에 살고 있었던 무슨 부족? 선생님이 밑줄 한번 쳐놨네. 무슨 부족, 무슨 만? 게르만 부족을 점점 점점 남쪽으로 몰아낸더라 말이지. 그러면 이 게르만들은 어디로 가요? 로마 제국 영토 안으로 꾸역꾸역 들어옵니다. 왜? 살기 좋고 문화적으로 발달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머나 저런 럭셔리한 문화 너무 좋아 보여. 그리고 우리들이 살고 있던 거에 비해서 농사도 짓고 있는 것 같고 식량도 괜찮은 것 같고 우리 남쪽으로 내려갈래? 했던 거예요. 그런데 당시 로마가 게르만을 잘 막아내겠어! 라고 했으면 문제가 없었겠지만 물론 그런 황제가 없었던 건 아니었어요. 군대를 열심히 모으고 만리장성처럼 열심히 성벽도 쌓고 이러면서 게르만족을 막으려고 했던 황제들도 있었습니다만 서기 200년대, 그러니까 기원 후 3세기쯤 되게 되면 군대들이 황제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군대에 마음에 드는 분, 우리 군대의 지휘관 황제로 만들 거야. 황제 폐하 만세! 원로원은 이 황제를 인정하시오! 라고 한마디로 군대가 있는 곳마다 황제가 한 명씩 생기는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머나. 그래서 그 황제들끼리 내가 진짜 황제라고 싸우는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 게르만족을 제대로 막을 수 있다 없다? 못 막아요. 근데 게르만족을 막기 위해서는 이 지역을 다 지켜야 합니다. 이 지역을 다 지켜야 되는데 군대 수는 또 모자라요. 로마 제국이 내린 결정은 뭐였다? 그렇죠. 게르만족을 받아들여서 국경지대 니들이 지켜 우리가 돈 줄게 라고 합니다. 맛있겠죠? 생라면 여러분들도 하나씩 들고 수업을 들으세요. 그런데다가 이 군대가 부족해지게 된 건 이쪽 지역에 누가 있다? 페르시아가 있어요.
그래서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지키려고 많은 군대가 이쪽으로 이동해 있는 상황. 어머나. 그러니 게르만족을 지키기도 힘들고 게르만족을 돈 주고 군대로 삼아놨는데 어머나 걔네들한테 줄 돈이 없네. 이런 상황. 그래서 로마가 점점, 서로마의 경우에는 점점 나라가 빈 껍데기가 돼가요. 황제도 있고 관리도 있고 군대도 있는데 돈이 없네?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계속해서 게르만족은 넘어오고 있고. 근데 한 가지 여러분들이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 동로마와 서로마를 구분하고 황제도 따로 있기는 했지만 동로마와 서로마는 한 나라예요. 하나의 나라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당시 사람들은 황제가 둘일 뿐 서로마와 동로마를 명확히 구분하지 않았다는 얘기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넘어갑니다. 게르만족의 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따 많기도 하다. 그쵸? 그래서 훈족의 압박을 받아서 이렇게나 많은 게르만족들이 로마 제국 내로 들어오려고 했다. 그리고 서로마가 멸망하고 나서 다양한 왕국들을 만들게 되는데 그 와중에 개이득한 부족이 있으니 선생님이 특별히 표시를 할게요. 여기다가 별표 한 개 달아주자. 그 이름하여 소세지의 부족 프랑크족이 되겠습니다. 이 프랑크 왕국은요, 이동을 많이 안 해요. 이동 거리가 짧은 게 아니라 자기네가 원래 살던 데서 그대로 살면서 점점 점점 영역을 넓혀나가요. 그러다 보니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로마 문화를 받아들이기에 좋아요. 그런데다가 이 프랑크족이 똑똑한 일을 하나 합니다. 왜 그러냐면 서로마가 멸망하기 전에 무슨 종교를 나라의 공식적인 종교로 삼아요? 기독교를 삼는다 말이지. 그런데 프랑크 부족은 원래 자신들이 믿고 있던 종교가 아니라 기독교를 믿겠다라고 하면서 자기네 종교를 뜯어 고친단 말이지. 개종을 해요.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는 예수님 믿을게요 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기독교를 믿고 있던 로마의 귀족들, 옛날 로마의 귀족들이나 로마의 국민들이었던 사람들이 프랑크족에 점점 점점 마음을 열어주게 돼요.
그래서 선생님, 그럼 다른 부족들은 기독교 안 믿었어요? 기독교를 믿긴 했습니다. 하지만 정통파 기독교를 받아들이지 않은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로마 관리였던 사람들, 귀족들이었던 사람들, 주민들이었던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데는 실패했더라 말이지. 그래서 프랑크 왕국이 오래 갑니다. 제일 오래 가요. 선생님이 앞서서 나 이제부터 예수님 믿을 거예요 라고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첫 번째 스타트를 끊어준 사람이 누구냐 하면 클로비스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프랑크 부족의 우두머리였던 클로비스는 기독교를 믿겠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서로마의 국민들이었던 사람들, 관리였던 사람들, 귀족들이었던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거. 프랑크 왕국은 점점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8세기 초에 여기 보세요. 지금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무슨 왕조? 후우마이야 왕조가 있어요. 어느 도시? 에스파냐의 코르도바라는 도시를 바탕으로 해서 발전을 하던 왕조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왕조가 에스파냐 지역을 벗어나서 점점 어디로 오려고 그래요? 오늘날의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이쪽으로 나가려고 계속해서 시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걸 누가 막아주느냐? 프랑크 왕국이 막아줍니다. 언제? 8세기 초에 막아줘요. 그러면서 어이구 잘했다. 로마 교황이 프랑크 왕국의 왕을 서로마 황제로 왕관을 딱 씌워주는 일이 벌어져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카롤루스 대제, 다른 말로는 샤를 마뉴, 마뉴는 크다, Magnificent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카롤루스 대제 때 점점 발전을 하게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말씀드렸던 장면이에요. 그래서 카롤루스는 크리스마스 때 이제 미사를 드리러 로마에 가요. 그런데 로마에서 이제 미사를 다 드리고 나니까 교황이 깜짝 이벤트를 합니다. 자, 이제 고개를 들어보세요. 머리가 좀 무거운데? 왕관을 씌워준 거예요.
그래서 서로마 황제로 인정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유럽을 다스리게 되는 나라들 중에 하나인 신성 로마 제국의 시작을 이때로 보기도 해요. 참고로만 알아두세요. 카롤루스의 가문을 카롤링거라고 해요. 그럼 선생님, 앞서서 이야기했던 클로비스랑 카롤루스랑 어떤 관계예요? 친척은 아닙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 카롤링거 가문은 앞서서 등장했던 클로비스의 가문이 아니고 클로비스 밑에서 국무총리 하던 가문이에요. 나중에 왕을 내쫓고 자기네가 왕이 된 가문이죠. 카롤루스는 어떤 일을 하냐 하면 문자를 통일해요. 선생님이 지금 카롤링거 소문자를 보여줬잖아요. 여태까지 라틴어나 유럽에서 사용되고 있던 언어에는 소문자가 있었다 없었다? 없어요. 12세기에 처음으로 만들어져요. 엥? 죄송. 12세기가 아니라 8세기에 처음 만들어집니다. 죄송해요. 선생님이 순간적으로 착각했다. 카롤루스는 8세기. 그래서 카롤링거 소문자가 만들어지게 된 건 8세기입니다. 선생님이 사과할게요. 그리고 글자체가 너무 다양해요. 우리도 지금 한글을 딱 켜보면 고딕체 있고 신명조 있고 휴면명조 있고 한초롬 바탕이 있고 다양한 서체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에도 서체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이 서체들을 뭘로 쓰냐면 손으로 써요. 그러니까 쓰는 사람 마음대로 글씨를 쓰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그 글씨를 못 읽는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자 카롤루스 황제는 아, 그러면 이거 글씨를 너무 읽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쓰는 사람들이 글씨체를 다 통일해서 쓰도록 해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서체를 한번 통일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책이라든지 다양한 문화예술들이 발전하게 되는데 요거를 카롤링거 르네상스라고 부르기도 해요.
하지만 카롤루스 대제가 죽고 나서 프랑크 왕국은 셋으로 쪼개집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 게르만족들은 특징이 뭐가 있냐 하면 첫 번째로 여성은 왕으로 만들어주지 않아요. 살리카법이라고 해요. 두 번째, 아빠가 돌아가시면 자식들이 모든 재산을 똑같이 나눠요. 근데 나라도 똑같이 나눴다 이거예요. 그래서 서프랑크, 중프랑크, 동프랑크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의 시작이 여기서 나오게 돼요. 프랑크 왕국의 가문이 뒤에까지 쭉 이어졌으면 좋은데 중간에 가문이 한번 바뀌어요. 그러면서 이게 프랑스로 바뀌고 이탈리아로 바뀌고 독일로 바뀌고 이랬다는 소리예요. 베르댕 조약과 메르센 조약은 뭐냐 하면 이게 카롤루스에게 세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첫째와 둘째와 셋째가 있었는데 형들이 동생의 땅을 점점 점점 뺏기 시작한 조약이 베르댕 조약과 메르센 조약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프랑크가 원래는 요렇게 가운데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땅이 점점 점점 빼앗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이탈리아의 범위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프랑크 왕국이 분열을 하게 되자 사람들은 불안하겠죠. 게다가 게르만족만 이동을 한 게 아니라 다른 이민족이 또 한 번 넘어오나니 바로 땅다다당다다당다다당다다 바이킹이 와요. 그래서 이 바이킹들이 넘어오는 거에 맞서서 자기들을 지켜줄 사람들을 각자 찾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힘이 있는 귀족들이나 무사들에게 우리들 지켜주세요 하고 몸을 기대는 게 생겨나게 돼요. 그리고 이 무사들은 왕들 밑에서 나한테 땅을 주시면 내가 왕님 밑에서 일할게요 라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되나니 요게 바로 주종관계, 다른 말로 하면 봉건제도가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봉자를 보게 되면 한자의 봉건할 때 이 봉자는 땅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건자는 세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땅을 나눠줘서 그 땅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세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국왕이 있고요. 국왕 밑에 수도원장이나 대주교나 제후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제후 밑에는 기사들이 있고요. 기사들은 자기가 받은 땅에 농사를 짓는 사람들, 그런데 이사 다닐 수 있는 자유가 없고 기사들 밑에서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자기들이 농사 지은 거 바치는 일종의 노예 같은 사람들, 농노가 있었죠. 이 농노들에게 세금을 바쳐라. 그리고 내 땅에 와서 일해! 라고 합니다. 이런 관계가 바로 봉건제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제후랑 대주교랑 수도원장이랑 같은 라인에 있네요? 예, 맞습니다. 당시에는 기독교가 깊게 뿌리를 내린 사회였기 때문에 수도원장님이나 대주교들도 땅을 가지고 있는 일종의 제후였어요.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이 앞서서 얘기했던 신성 로마 제국 같은 경우에는 대주교님들이 국왕을 뽑고 막 이런 데 참여하게 돼요. 참고로만 알아두세요. 그리고 기사와 농노의 관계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선생님, 근데 왼쪽은 뭐예요? 아, 이건 주종관계를 맺는 서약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기사 서임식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기사, 그러니까 말을 타고 싸우는 무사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 기사들은 어떻게 기사가 되냐 하면 원래 이 기사들, 무사 집단들은 귀족의 아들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clears throat> 제후들이나 기사들 밑에 가서 일을 해요. 그걸 종자라고 해요. 게르만 부족의 전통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차게 되면 정식 무사로 레벨업 하게 되는데 그걸 기사 서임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칼을 주고요. 정식으로 기사가 되었다는 인정을 하는데 이때 전통이 뭐가 있었냐면 양쪽 어깨를 칼로 톡톡 톡톡 치는 버릇이 있었어요. 원래는 조금 더 심하게 했다고 그래요. 기사로서 몸가짐을 항상 몸에 익혀라 라는 뜻이지만 원래는 폭행이었습니다. 그게 나중에 가면 갈수록 간소화되면서 칼로 톡톡 톡톡 치면서 앞으로 잘해라 라는 뜻을 갖게 되었다고 해요. 자, 이제 장원을 살펴봅시다. 장원의 구조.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좀 키우려고 했더니 출판사 홈페이지에 좀 제대로 된 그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서 다른 출판사 걸 가져왔습니다. 일단 장원의 가장 큰 중심에는 영주의 성이 이렇게 떡하니 있어요. 그래서 영주의 다양한 권한이 뭐가 있냐면 세금을 걷고 재판을 하는 권한이 있어요. 그래서 방앗간이 지금 나와 있는데 이 방앗간의 주인은 누구다? 영주예요. 그래서 방앗간에 사용하는 요금이라든지 수도요금이라든지 오늘날로 전기요금 같은 거 다 누가 걷었다? 영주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 장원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 농노예요. 그래서 여기에도 써있죠? 농노는 방앗간이나 대장간 등 영주의 시설물을 이용하고 사용료를 냈다. 그리고 춘경지, 추경지, 휴경지가 있는데 요걸 삼포제라고 부릅니다. 나중에 고등학교 가시면 더 자세히 배워요. 그래서 당시에는 땅에 비료를 주는 방법이 발달하지 않았어요. 삼포제. 그래서 땅에 비료를 주는 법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땅에 힘이 약해요. 그래서 한 땅에다가 계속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일정 기간 동안 쉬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땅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런 식으로 쭉쭉 줄을 그어서 나눠요. 그래서 요거 줄 A 한 줄, B 한 줄, C 한 줄, D 한 줄, E 한 줄이 있다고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 이 한 줄을 농노 한 집한테 주는 거예요. 농노 한 집이 A줄을 경작하고요. 또 농노, 예를 들어서 뭐 나씨라고 해봅시다. 나씨가 B를 다스리고 다씨가 C를 관리하고 이런 식으로 농노 한 집 한 집이 이렇게 한 줄 한 줄을 관리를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농사를 지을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경작 강제라고 해서 농사를 지을 때 모두 다 똑같은 농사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A에서 나는 호박이 좋으니까 호박을 농사 지을 거야? 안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자 농사를 지으세요라고 하면 감자만 심어야 돼요. 왜 그랬냐면 당시 땅의 힘이 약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농사를 지으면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하나라도 더 농사를 해서 얻기 위해서 모두 똑같은 농사를 짓는 경작강제가 있었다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농사를 하고 또 영주의 땅을 또 영주 지경지라고 해요. 그래서 영주의 땅을 일주일에 3일 정도 갈아줘야 합니다. 영주는 농사 져요, 안 져요? 안 져요. 그냥 농노들이 다 해서 바치는 거 가지고 먹는 겁니다. 그래서 뭐 무도 바치고 계란도 바치고 달걀도, 계란이나 달걀이나 그게 그거죠. 감자도 바치고 호박도 바치고 이런 식인 거예요. 즉 농작물 이꼴 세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써있죠? 비료가 발달하지 않았다. 그래서 영주는 평상시에는 전투훈련을 하거나 잔치를 벌이거나 합니다. 근데 영주가 당시에 우리보다는 못 살았어요. 무슨 소리냐면 벽으로 바람이 엄청 심하게 들어와요. 성이 넓은데 아직까지 우리들처럼 이렇게 추운 거를 막아주거나 따뜻한 열을 지켜주는 그런 재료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성이 무진장 추웠다고 해요. 그걸 벽난로 하나로 하면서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장원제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농노는 고대 노예와 다르게 약간의 재산을 갖고 결혼하여 가정을 이룰 수 있었지만 이사의 자유는 없었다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렇게 장원제까지 해서 75쪽까지 살펴보았습니다.